네, RPM9 임의택 기자입니다. 오늘 또 일정이 엄청 많은데도 불구하고 제네시스 G 팔십 전동화 모델 살펴보러 왔습니다. 문화비치인데요. 트렁크부터 보시면 트렁크가 살짝 작아요. 일반 제네시스에 비해서 살짝 작고, 실내를 보시면 딱 보기에는 크게 큰 차이는 없는 것 같은데 한번 앉아볼까요? 딱 앉아서 큰 차이는 모르겠어요. 여기는 친환경 소재 뭘 했고요.
무선 충전 패드 마련된 것은 기존과 동일합니다.
여기가 아, 아, 여기 전기 모터가 크게 달려 있는데 아이오닉 파이브랑 달리 여기 앞에 트렁크는 없어요. 모터가 좀 큰가 봅니다. 어? 아, 여기가 충전구구나. 이렇게 누르면 되는구나. 이게 전동으로 안 열리네요. 이게 이렇게 지금 문이 열려서 열 수가 있는 것 같아요. 에, 에, 닫아. 타이원 콤보 풀 충전 상태고요. 라디에이터 릴이 막혀 있어요. 그 외에는 똑같습니다. 그래서 디자인의 차이가 없다는 게 좋은 것 같아요. 이상진 기자님 소감이 어떻습니까? <laughs> 그러니까 너무 똑, 너무 똑같아서 차이가 없어서 좀 안 좋을 수도 있고, 이 부분이 일반 제네시스랑 조금 다른 부분이고요. 예. 근데 거의 차이가 없어요. 예. 그 재활용 실을 썼대는데 별로 눈에 띄나, 뭐 티는 안 나고 그냥 딱 보기에는 일반 제네시스랑 똑같습니다. G 팔십 이라는 표시도 없네요. 음, 너무 차이가 없는 거 아닌가? 야, 이런 별 차이가 없는 게 장점이 될 수도 있고, 어, 단점이 될 수도 있어요. 아, 약간 리스트가 올라온 느낌도 있습니다. 배터리가 있어서 그럴 수도 있어요. 밑에를 한번 볼까요? 어, 여기 보면 이렇게 배터리 때문에 차 바닥이 조금 낮아졌습니다. 네. 자, 이상 제네시스 G 팔십 전동화 모델 살펴봤습니다.